우와! 이거잖아. 당장 먹고 싶어. 열어볼게요. 열어요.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안녕해줘. 잘해. 맛있다.
진짜 맛있지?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다.
응.
여기가 베이크보다 이 페스트리가 더 바삭바삭하다. 더 튀겨진 맛이야. 엄청 달아. 맛있다.
응.
많을수록 좋긴 하다. 아, 약간
F에 돌리면은
저희는 택시를 타고 이제 신천지역으로 갑니다. 저희는 내렸는데요. 너무 예쁘구만요. 테라스 있으면 다 유럽 느낌이야.
응.
언니 여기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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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이거 비싼 아이스크림.
아, 어.
여기 사람이 많은데 그 임시정부 거기 같거든요. 아닌가? 아니, 아, 맞나?
아니야.
아니네. <laughs> 중국 아니네. 죄송합니다.
对，子总，我带你去。
저희 물어물어서 스투시 매장을 찾아왔습니다. 쇼핑 실패한 자들의 발걸음. <laughs> 메가리 없어짐.
딸기야.
나는 얘 샤워가운. 너무 귀여운데? 귀여워. 진짜 귀엽다. <laughs> 저희는 여기 가볼 거예요. 이쪽은 다 클렌징 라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지금 살 게 하나도 없거든요. 이걸 써보고 싶은데 큰 용량은 부담스럽고 근데 써보곤 싶다 이러신 분들한테는 추천입니다. 그게 아니면은 비추. 갑자기 발견한 임시정부. 저희 임시정부 유적지 여기 왔는데 지금 점심시간이어서 못 들어갑니다. 굳게 닫힌 문. 밥 먹으러 왔는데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기다려야 합니다. 와, 폼 미쳤는데? 폼이 두껍지도 않아. 딱 좋다. 너무 맛있어. 부드럽다. 맛있겠다. 예쁜데? 샐러드.
따라란.
우후, 잘 버무려졌네. 진짜 맛있어. 나는 이거를 여기다 올려 먹어야지. 완전 프레쉬해. 언니 같이 먹어봐. 오, 노른자. 먹는 재미가 있네. 이게 제일 별로 같아.
아, 진짜?
아니, 해물이 별로 없는데 해물 맛이 많이 나.
그래?
그런 느낌인가? 여기는 우캉맨션입니다. 예쁘다. 근데 여기 사람 진짜 많거든요. 다 사진 찍고 있어. 여기도 많고 저기 반대편도 진짜 많죠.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다닥 이렇게 찍어야 돼. 메인거리 예쁘다. 됐다. 저희는 크레이프 케이크랑 플랫 화이트랑 라떼 시켰어요. 아, 라떼 따뜻한 거 달라 그랬는데 아이스 줬어. 머그잔에 달라 그랬는데 머그잔도 없대요. 다른 사람은 먹고 있는데. 에이. 생각보다 맛있네. 부드러워. 이거랑 잘 어울린다. H&M에서 귀걸이 산 거 껴야겠다.
오! 괜찮은데? 언니 나 어때? 오, 맘에 들어. 저희 하이디라오 왔는데 요거 줬어요. 왜 줬지? 또 받았어요. 오렌지 주스랑 다른 과자. 오렌지 주스는 아니고 약간 구아바 주스? 약간 그런 건데 맛있네요. 지금 직원분이 제 가방 들어주고 계신데 진짜 무겁거든요? 너무 죄송해. 마라랑 버터 들어간 거 시켰어요. 베이스. 식전 쩌우 등장.
이거 젓가락 겁나
단호박 같이 생겼네.
근데 향에 비해서 맛이 세지가 않네.
딱 육수 맛 나, 그치?
고기, 이거 두부피랑 감자랑 면이랑 이렇게 있어.
퀄리티 오지는데 볶음밥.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거 왜
좀 맵다. 안 매운데 매워. 매워. 이번에는 버터. 맛있어?
하이디라오보다 매운데 훨씬 괜찮아.
안 매워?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냄새 너무 좋은데?
아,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아, 네네네. 와, 나 이거 먹었다, 이거. 향신료. 나 여기도 마라 들어가긴 한다. 나 그거 제대로 먹었어.
진짜? 매워? 마해?
싸해. 매운 건 아닌데 입안에서 진동 느껴져. 재밌네. 여러분, 언니가 진짜 매워해가지고 직원분이 사탕 줬어요. 근데 자꾸 이걸 먹으래요. 저희 소스 만들러 가고 싶은데 못 가게 해. 자꾸 이거 먹으면 괜찮아진대요. <laughs> 너무 웃기다. 아, 뜨거워.
소신발언 하자면 그냥 한국 샤브샤브가 더 낫다. 동의하십니까? 한국 샤브샤브가 더 낫다. 소신발언. 소스를 만들어보자고. 뒤늦게 소스도 가져왔어요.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괜찮겠지? 맛있을 것 같아. 아니야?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이제 맛있게 먹어.
풍미가 산다.
근데 뜨겁지만 않아서 괜찮지 않냐?
저희 가다가 포토 스팟 발견했어요. 너무 예쁘다. 진짜. 저희는 짐을 놓고 조금 쉬다가 와이탄 야경 보러 갑니다.
그거 사가지고 와이탄 가서 이것도 우리나라 역.
어때? 표정이 왜 그래?
냄새 맡아봐.
근데 이렇게
오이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저희는 오이맛 레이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빨리 먹어봐.
너 먼저 먹어.
알았어. 아, 김이상궁?
왜? 너 들어봐. 나도 먹어봐.
아, 잠깐만.
내 찐 리액션을 찍겠어.
잠깐, 잠깐, 잠깐만. 나 이거 떨어질 것 같아. 야, 와, 오이 맛 나네.
왜? 아 진짜 어때? 더 살 것 같아?
난 안 사.
아 진짜? 나 먹어볼래. 무조건 맛있었는데.
어제 건 진짜 맛있었고, 오늘 건.
나 맛있는데? 그리고 오이맛 레이스. 나 완전 호. 맛있는데?
어? <laughs> 뺏겼다. 진짜 먹기 싫어서 버린 거 아님.
완전 맛있는데?
맛있나 본데? 난 그냥 그래. 생각보다 오이 맛이 많이 나. 생각보다. 근데 나 어저께 더 맛있어.
어제
또 왔는데 오늘따라 더 커 보이네요. 더 예뻐. 아, 하늘이 좋아서 그런가 보다. 오늘도 멋짐 한 스푼. 와우. 개멋있어요. 끝. 오, 아침부터 누가 런닝머신 하고 있네.
여러분, 저는 새벽에 일찍 깨가지고 그냥 잠도 안 와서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서 조금 깔짝거리다가 이따가 아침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런닝머신 view. 신기하다. 아니, 이거 다 아날로그예요. 자동이 안 돼. <laughs> 이거 막 돌돌돌돌 열어가지고 이거 막 낑낑거리면서 올려서 이거 뭐야, 사이즈 맞췄고, 저 무게하는 것도 그냥 돌려서 빼는 게 아니라 뭘 누르고 이게 빠지더라고요. 어렵네. 또 오운완. 이제 아침을 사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침 와이탄 가는 길은 요렇습니다. 옆에 무슨 이거 율동하는 것 같다. 체조? 아, 더워. 운동 지대로 했다. 도착. 여러분, 여기 체인점인데 제가 고덕지도 쳤을 때는 블로그에서 봤던 간판을 보면서 눌러가지고 조금 멀리 있는 곳으로 온 것 같아요. 그래도 운동하고 먹으니까 좋네요. 근데 생각보다 크다. 되게 조그만 줄 알았거든요. 피가 두껍다. 꽃빵 먹는 것 같아요. 맛있네. 여러분, 여기 지금 진짜 현지인밖에 없어요. 제가 여기 무슨 회사 있는, 회사가 진짜 많은 곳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호텔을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한 거는 자전거를 타고 가는 게 목표입니다. 이거 중국어로 주문했어요. 아. 맛있다. 언니는 자고 있어가지고 그냥 제가 샀거든요. 근데 언니 아침 원래 안 먹어가지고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어. 그러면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저 자전거가 계속 안 빌려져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했더니 됐어요. 그래서 요놈이 오늘의 제 자전거입니다. 와, 재밌다. 와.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합니다. 캐리어도 맡겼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부시고 가야지. 여러분, 저희는 신천지에 있는 미니소에 왔습니다. 저희가 쇼핑할 곳이 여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로 왔습니다. 건질 수 있기를. 이거 강아지 옷인데 진짜 귀엽다. 저는 강아지 없는데 이런 강아지 옷이랑 강아지 집 보는 거 좋아해요. 저 길빵합니다. 오늘 아침에 샀는데 언니 안 먹는데요. 이 언니 이렇게 흘렸습니다.
하나도 못 먹어. 나 진짜 다 흘리지.
땡 쯧. 슈슈니. 귀여워. 여기 브랜드 처음 봤는데 되게 귀엽다. 이런 디테일. 오, 여러분 저 편집샵, 아니 편집샵이래. 저 나이키 들어왔는데 여기 되게 편집샵 같아요. 신기하다. 지금 언니가 화장실 가가지고 시간이 조금 생겼거든요. 이 시간을 이용해서 미니소에서 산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선물용으로 구매했어요. 영하 2도까지 내려가는 건데 이렇게 붙이는 거. 여름에 괜찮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 귀엽죠? 이렇게 두 개 샀어요. 이 포차코가 되게 예쁜데 이 지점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못 샀어요. 쿠로미 타올. 이거는 이렇게 열면은 여기에 쿠로미가 가운데 있어가지고 이것도 진짜 귀여워요. 디즈니랑 콜라보한 덧신인데 이렇게 두 가지예요. 완전 개꿀 아님? 핀! 쿠로미 이거 너무 귀엽죠? 제가 요즘에 머리가 약간 거지준이어서 이거를 다 이렇게 쪼매고 싶어가지고 이 머리를 좀 치우고 싶어서 이렇게 핀에 요즘에 관심이 생겼거든요. 그냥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쪼매면 될 것 같아서. 제가 밖에 나가서 먹을 수저랑 젓가락 막 이런 게 없는데 마침 여기 팔아가지고 샀거든요. 근데 제일 아쉬운 거는 이 수저가 너무 작다는 거예요. 근데 조금 먹고 좋죠 뭐. 이게 진짜 너무 귀엽죠? 여기는 뭘 담아 먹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샀고 이거 얼마? 이게 15, 한 3,000원도 안 되는 거예요. 엄청 싸죠? 끝! 이렇게 샀습니다. 짠! 그래도 잘 산 것 같아. 만족! 응? 멋있다. 왜 우유사탕 있잖아요. 그런 우유사탕을 액체로 녹인 맛이에요. 귀여워. 아니, 노란색 내가 좋아하는 색. 귀여워. 어? 나는 이 하늘색이랑 핑크색 너무 예쁘다. 헐, 너무 예쁜데? 이게 디즈니 콜라보인가?
미키마우스.
좀 과하긴 한데 귀엽긴 하다.
돌이야, 돌.
돌!
도플 도플.
귀엽기만 하네. 여기도 가봐야지. 아니, 머그가 너무 귀엽네.
완전 귀엽지? 헐, 직원분이 저 이거 줬어요. 완전 친절하다. 여기가 젤라또 맛집이라고 해서 왔습니다. 아니야? 왜?
앙심을 품어.
언니 빨리 골라야 돼. 아, 谢谢你. 와. 짠, 여러분 아이스크림 골랐습니다. 피스타치오랑 초콜릿 헤이즐넛 뭐 어쩌고저쩌고 해요. 아! 먹었는데. 아, 초콜릿 진짜 맛있다. 근데 맛있어. 언니 먹었어?
아직.
엄청 달거나 그러진 않지?
어.
응. 너무 맛있나 봐.
귀여워. 이거 봐.
<laughs> 귀여워. <laughs> 언니 포즈가 더 웃겨.
<laughs>
<laughs>
제가 주인입니다, 오늘부터. 저만 보세요. <laughs>
오래 있네. 안녕하세요, 부차코입니다.
응. 아니야.
<laughs> 안녕하세요, 부차코예요. 어때? 뭐야? 뭐야?
있어? 하긴.
아니, 왜 갑자기 조용히 떨어지기 시작했어.
안 돼, 안 돼. 옷에 묻히지 마. 너무 맛있어.
근데 이 컵도 15씩 받아가니까. 하지만 연락할게. 이런 느낌으로 한번 먹고 올게. 저희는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카오이 맛집이에요. 테스트. 언니가 감자 시켰는데 왜 이런 거 나왔어. 어디 갔지?
맛있어.
마늘 맛이랑 청양고추 맛. 냄새 너무 좋아요.
어때, 어때?
개맛있는데?
진짜?
완전 부드러워.
진짜?
까르르 녹아. 미쳤는데? 진짜 밥도둑이네. 근데 안 매운 거 같아, 청양고추.
안 매워? 마늘 맛도 안 나.
안 매워. 세세니.
요청하면 바로 준다던데?
너 나가. 너 나가. <gasps> 오메, 야들야들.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지.
상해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
오호.
외할머니는 안 가고 여기 오길 잘했다.
에그타르트 10개랑 치즈타르트 2개 샀고요. 서비스로 타르트, 뭐야 이거? 카스테라 서비스 받았어요. 저희가 첫날부터 찾던 헤이티 매장 드디어 왔습니다. 빨리 와라. 여기 카페 진짜 없어요. 겨우겨우 찾아서 주문했음. 우와, 맛있겠다. 맛있어 보인다. 뺑오 쇼콜라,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신선하다. 뺑오 쇼콜라 나쁘지 않아. 엄청 맛있네.
And enjoy free in-flight wireless entertainment such as movies, short videos, and music. To the Morning Car magazine in your seat. 고등 축산식품과 생과일 등의 반입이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를 신고하지 않고 반입하는 경우 최대